자, 반갑습니다. 방아친입니다. 이벤트 좀 기간이 길었어서 놓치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가지고 제가 영상 짧게 아마 남깁니다. 이렇게 일, 이, 삼 레벨 해서 진행하시다 보면 이 수집 가능 포인트가 쌓이는데요. 다른 거는 아마 다들 받으셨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해가지고 흑철개, 흑철 주개까지 만들고 이제 무지개석 하나 되면은 제가 흑철 주개랑 합쳐서 요거 한 개만 만들고 그냥 서총총까지만 받고 마무리해도 된다고 제가 얘기 드렸고요. 나머지는 뽑기 하셔도 되고요. 이런 식으로 수집 가능 개수가 쌓이고요. 그럼 요거 가지고 이렇게 여기 필드에 있는 보석을 눌러서 캐야 돼요. 이런 식으로 눌러서 캐고, 만약에 잘 안 보인다 그러면 컨트롤 A 키를 눌러서 이렇게 파랗게 띄워가지고 캐셔도 되고요. 이렇게 다 캐시면 수집 가능 개수가 연계가 될 때까지 캡니다. 이렇게 고양이 발밑에도 하나 있고요. 가장 많이 이제 헷갈리는 부분이 여기 보석 제일 가까운데 여기 여기 칸에 바로 여기 중첩되게 이렇게 돼 있는 것도 있어요. 이렇게 다 캐시고 나면은 보상받기 가서 이 뽑기 하는 게 있잖아요. 뽑기를 다 하셔야 돼요. 요거까지 하시고 마무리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신비의 돌 뽑기, 여기서 비싼 게 좀 나오기 때문에 운이 좋으면 뽑을 수 있겠고요. 요건 이제 부캐릭터라서 지능 반지하고 흑방까지 바꿔서 칠십오 포인트 마무리했습니다. 부캐릭터예요. 그래서 교복은 이제 신교복이 없어서 교복은 있더라고요. 그래서 신교복 받았고요. 요거는 교복 중에서 받는 거를 권장하고요. 반지는 사령반지 받겠습니다. 이게 제일 무난하기 때문에. 그래서 서총총까지 받고 마무리. 철라 요대는 그렇게 요즘엔 귀하지 않으니까 그냥 포인트가 넉넉하신 분들은 받으시고 포인트 모자라신 분들은 안 받으셔도 됩니다. 그래서 유튜브 커뮤니티나 디코로도 안내하기도 했는데 이게 알람이 잘 안 뜨기도 하고 또 안 보시는 분들이 많이 있어서 제가 영상으로 남겨보고요. 보석 뽑기나 여기서 비싼 게 꽤 나오기 때문에 요거 잊지 말고 하나라도 먹으면 대박이잖아요. 그래서 요거 꼭 챙겨가시기 바라고요. 도핑 같은 거 나와도 뭐 알뜰하게 뒀다 쓸 수 있으니까. 그래서 원래 오늘 이게 마감일이라서 딱 오늘 마감이에요. 오늘 열한 시 일자로 마감인데 이게 다음 이벤트가 원래 바로 뜨는데 뜰 줄 알았는데 안 떴네요. 그래서 보통 도발부 정도 주는 짧은 이벤트 진행하고 나서 어린이날 이렇게 캐시 할인 소식 이렇게 해서 뜰 거를 예상하고 있었는데 안 떠가지고 아마 스킵하고서 바로 어린이날 캐시 할인으로 갈지는 모르겠네요. 그래서 아무튼 뭐 캐시 할인을 대대적으로 하는 이제 어린이날을 앞두고 있고, 어린이날에는 이제 전팩이라고 전투 패키지 이제 도핑 구성이 담겨져 있는 그거 제가 저기다 여기다가 또 설명 붙여놓을게요. 전팩이 어린이날에는 이제 전통적으로 오고요. 다른 항목들도 이제 상품들도 할인이 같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캐시 충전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뭐 현질하거나 하실 분들은 조금만 더 기다리셨다가 어린이날에 현질해서 사용하거나 뭐 쟁여놓거나 하시면은 잘 쓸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뭐 추가적인 이벤트 소식이 언제 뜰지 모르겠어요. 원래 오늘 떴어야 되는데 오늘 안 떠서 소식 나오면은 제가 영상 올리도록 하고요. 또 캐시 할인 소식 들리면 그것도 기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다들 득템하시고 이벤트 보상 사월 이십오일까지 받아야 되니까 요거 다 마감하시고요. 이번 주도 즐거워하시기 바랍니다.